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오늘 매경 이코노미스트에서 재미있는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위드 코로나 정책을 먼저 시행한 국가들에서는 수혜를 받는 기업이라든가 업종으로 자금이 지속해서 몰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역시도 현재 어떤 그 접종 속도라든가 국내 여론을 감안한다면 10월 말경에는 충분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위드 코로나 수혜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오늘 그 중에서도 4종목으로 압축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그 top pick은 단연코 이제 롯데관광개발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가지 이유인데요. 일단은 이제 카지노 관련주들이 4종목이 있죠. 강원랜드라든가 롯데관광개발, 파라다이스, GK가 있는데 롯데관광개발의 기저효과가 이제 가장 크다고 보는 거죠. 기저효과 사이클이 상당히 세거든요. 기저효과라는 것은 그 기대감으로 가기 때문에 사실 어떤 이성보다는 야성성이 이제 많이 지배를 합니다. 상상력들이 이제 많이 반영이 된다고 하죠. 강원랜드라든가 파라다이스 같은 2019년도 같은 경우도 크게 무리가 없었죠, 실적이. 롯데관광개발은 이제 카지노 사업에 2019년부터 투자를 하면서 2019년도에도 적자가 좀 불가피했죠. 두 번째 이유는 롯데관광개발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여행업과 이제 카지노를 같이 합니다. 주가가 이제 하락 파동에서는 사실 하락 파동에서는 두 개를 같이 하는 게 불리하죠. 왜냐하면 여행업이 빠질 때도 빠지고 또 카지노가 빠질 때도 같이 빠지는데 오를 때는 또 반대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그 안정성이라든가 수익성, 특히 이제 기저 효과를 감안한다면 롯데관광개발이 최고의 어떤 그 top pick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매경 이코노미스트 9월 15일자 기사입니다. 저녁에 나온 거니까 이제 오늘 제가 확인했는데요. 위드 코로나 대비 투자 전략. 위드 코로나 폭발하는 인간의 유희, 욕망에 베팅하세요. 앞서 이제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이제 같죠. 그래서 아래 보시면 이제 위드 코로나 시대 투자 핵심 키워드는 유희, 유통, 유행 3U로 압축이 된다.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매경 이코노미스트에서 이제 그 요약된 내용입니다. 지금 이제 맨 위서부터 항공에서 대한항공이 이제 가장 무리가 없어요. 항공주들 다 좋죠. 근데 이왕이면은 가장 고가, 1등 이제 대한항공이 제일 좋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카지노 관련주에서는 이제 강원랜드를 얘기했는데, 그 앞서 이제 제가 기저 효과를 감안한다면 강원랜드보다는 롯데 관광개발이 낫다고 보고요. 자, 그리고 이제 호텔 신라, 무리가 없습니다. 무리가 없죠. 호텔 신라. 엔터테인먼트 기업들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마음 편하게 길게 크게 갖고 가려면 저는 이제 하이브가 이제 낫다고 봅니다. 하이브가 낫다고 보죠. 자, 지금 이제 오프라인 공연 일정이 나왔습니다. 10월 24일로 나왔는데, 자, 어떻게 또 주가가 반응하는지를 잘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백화점 중에서는 롯데쇼핑, 신세계, 현대백화점 이렇게 나왔는데, 신세계가 가장 고가주죠.
그 대체적으로 이제 그 개인 투자가들이죠. 좀 주식을 뭐 못하는 일반적인 개인 투자가들은 업종이라든가 테마가 이제 테마를 선택을 할 때 일단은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싼 주식, 저렴한 주식, 그리고 안 오른 주식을 선택하거든요. 근데 본인만 그렇게 선택하는 게 아니라 대중들의 집단서가 같이 형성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못 오르고 저렴한 주식들은 대중들 물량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막 수급 자체가 꼬여져 버린 거죠. 반대로 이제 그 고가주 혹은 이제 많이 올라간 주식들은 대중들이 범접할 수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떤 그 관성이라든가 이런 효과를 받으면서 상대적으로 오를 때 많이 오르고 빠질 때 덜 빠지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할 때 뭐 무조건 그런 얘기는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고가주고 상대적으로 좀 많이 오른 주식, 들어온 주식 말고 그런 주식을 선택하는 게 우리가 뭐 성공하기 위해서도 뭐 좋은 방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 그 증시 경원에도 보면 달리는 말을 갈아타라고 그러죠. 근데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달리는 말 중에서 맨 앞에 앞장서는 말이 있죠. 그 하얀 백마, 그런 것들을 이제 그 갈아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뭐 하이트 진로 같은 경우도 무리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이오에서는 좀 입장이 좀 틀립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든가 SK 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백신 관련주예요. 백신. 그러니까 이제 델타 변이가 이제 7월 달에 확산이 되면서 SK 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왔죠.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저희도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추천했다 전량 매도를 일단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는 이제 위드 코로나라는 것은 백신에서 치료제 쪽으로 넘어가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보기에는 좀 리스크가 있다고 보고요. SK 바이오팜도 워낙 뭐 지금 주가가 바닥권이니까 뭐 상당히 좀 나름대로 뭐 의미 있다고 봐야 되고, 녹십자 랩셀 같은 경우도 좀 계속해서 추적해 볼 필요 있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바이오 중에서도 셀트리온을 이제 결정해요. 셀트리온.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최근에 주가가 좀 많이 빠졌는데 인도에서 긴급 사용 승인이 거절이 됐다고 그러죠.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인도가 우리나라만 지금 이제 사용 승인이 결정이 됐고, 그다음에 조만간에 빠르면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9월 중에 긴급 사용 승인이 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럽도 뭐 늦어도 한 10월 중에 결정이 된다고 보는데, 인도에서 이제 입장이 뭐냐면 유럽이라든가 이제 그 미국에서 아직 허가가 안 났기 때문에 지금 추이를 좀 지켜보겠다. 그것 때문에 이제 거절한 거기 때문에 최근에 주가가 좀 빠졌지만 그것은 뭐 의미 없는 조정이라고 봐야 되고, 오히려 주식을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네 종목 하이브, 롯데관광개발, 그리고 이제 하나투어, 이제 셀트리온. 하이브가 지금 어제에서 오늘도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 전날 이제 강했죠. 뭐 8% 넘게 주가가 강세를 보이는데, 이렇게 강세를 보이니까 강세를 보이면은 다소의 어떤 그 버블이 개입됩니다. 그리고 거기 따른 이제 그 조정이 좀 불가피해요, 사실. 이틀, 뭐 일반적으로 제가 제 방송을 이제 많이 들으신 분 아시겠지만 조정 이틀째 사는 게 가장 적당하다 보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장세를 봐야 되죠. 장세가 워낙 강세장이라면 첫날 조정에서 사야 되겠죠. 가격만 맞는다면 첫날 조정 사야 되겠고, 요즘 같은 조금 약세 기조 장세에서는 보통 이제 3일째, 이틀째, 3일째 나눠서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오늘하고 내일 만약에 산다면 오늘 한 40%, 30% 내지 40%, 내일 이제 60% 내지 70%, 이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저희 뭐 회원분들 아시겠지만 길게 본다면 사실 의미가 없어요. 그냥 적당히 좀 물린다 생각하고 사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롯데관광개발도 지금 이제 이틀 강세 이후에 지금 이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롯데관광개발은 이제 지난번에 갭상승이 나왔거든요. 잠시 후에 또 차트를 또 보도록 하겠는데, 갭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오늘 사셔야 돼요. 어제 저가가 이제 그 20,600원이었고 오늘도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뭐 그 정도라면 뭐 사도 되지 않겠나 싶고요. 지금 이제 여행주들이 셉니다. 여행자 하나투어, 모두투어, 참 좋은 여행, 또 뭐 노랑풍선 이렇게 네 종목으로 요약이 되는데, 그 중에서 top pick은 단연코 하나투어입니다. 다른 거 여러분 저가주도 이런 거 사지 마세요. 특히 이제 노랑풍선 같은 경우는 워낙 좀 투기성이 있기 때문에 사는 순간 이게 번뇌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투어. 우리 다 어른이고 다 잘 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그 명품주, 명품 기업으로 우리가 충분히 승부를 볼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지금 그 미국 같은 경우는 이미 그 예전 사례를 보면 사실 긴급 사용 승인 그 신청 이후에 보통 이제 한 달 만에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8월 달에 신청을 했으니까 이번에 이제 그 추석 명절이 지나면은 이제 거의 신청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좀 이제 우리가 좀 이번 주 어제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늘 반대급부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것도 계속해서 지금 그 나눠서 사야 되지 않을까. 조정 이틀째. 오늘은 뭐 사도 괜찮아요. 오늘 뭐 지금 캡처 잡았을 때가 이제 마이너스 5,000원인데 이 정도라면 뭐 경쟁력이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리고 차트를 좀 길게 보면 알겠지만 고점 대비해서 워낙 가격 조정을 크게 받았고, 그 다음에 기간 조정도 많이 받았어요. 충분히 받았기 때문에 뭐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에서 우리가 이익을 도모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제 보시는 화면은 지금 NH투자증권의 이제 9월 15일자 강원랜드에 대한 보고서입니다. 뭐 큰 내용은 없어요. 다 똑같아요, 사실. 여기 좀 오른쪽 보니까, 오른쪽 보면 이제 현재 동시 체류 가능 인원이, 체류 가능 인원이죠. 강원랜드 체류 인원이 1,800명으로 정상 대비 30% 수준인데, 그럼에도 일별 방문 예약자는 이미 코로나 이전 일평균 방문객 수준 8,000명, 예약자가 굉장히 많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위드 코로나가 현실화가 된다면 그게 이제 폭발적인 어떤 매출로 이어질 수 있다. 자, 그리고 요 아래 보시면 3분기 예상 이제 매출이 2,725억, 그리고 영업이익이 이제 42억으로 드디어 이제 흑자 전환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롯데 관광 개발도 그렇습니다. 3분기, 특히 4분기 같은 경우는 실적이 좀 3분기서부터 많이 개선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사셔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영업이익 보시면 이제 2020년 4,300억 적자에서 올해가 이제 240억 정도 흑자 전환 가능성이 높겠고요. 이제 단위가 지금 10억 단위입니다. 10억 단위. 그리고 2022년이 4,700억이 뭐 예상이 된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기저효과가 굉장히 크죠, 여러분들. 자, 롯데관광개발 일봉 차트를 제가 좀 짧게 캡처를 잡았습니다. 4월서부터 현재까지 일봉 차트가 되는데, 지난번에 돌파 갭이 발생됐죠. 돌파 갭이라는 것은 수급의 병목 구간이 해소가 되는 지역이라서, 그래서 그 아래는 잘 안 깹니다. 그 갭, 돌파 갭 구간, 갭이 이제 공짜를 써요. 일본에서는 이제 우리가 2030, 사케다 뭐 30, 20 이런 이론이 있거든요. 여하튼간에 돌파 갭 혹은 이제 급진 갭으로도 이제 불려지고 있는데, 그 갭 지역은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롯데관광개발 같은 경우는 내일 산다는 생각보다는 내일 장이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 내일 또 뭐 장이 많이 오른다면 다우지 뭐 미국 시장이라든가 글로벌 증시 전반이 많이 오른다면 이제 내일 상당 플러스로 출발할 거고, 내일 빠진다면 내일도 이제 마이너스 할 기회가 됐을 텐데, 돌파 갭으로 인해서 이거는 롯데관광개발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사는 게 맞지 않나, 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저희 그 현대투자 회원 모집 관련해서는 이제 자세하게 읽어보시고 입금하시고 이제 그 전화번호로 입금자 존함을 보내주시면 제가 인사 말씀드리고 어떻게 하면 이제 성공 투자가 가능할지, 그리고 지금 이제 저희 그 포트폴리오는 명명백백합니다, 여러분들. 일단 그 회원 가입하시게 되면 저희가 이제 최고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드릴 것을 약속을 해드립니다. 자, 오늘도 이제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